자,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8장 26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8장 26절부터 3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오순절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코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절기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우리가 유월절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은 이제 그 두 번째 절기인 이 본문에는 칠칠절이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 칠칠절 이 절기를 또 다르게는 맥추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방금 제가 말씀드린 제목처럼 오순절이라고도 하지요. 같은 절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먼저 그 절기에 대한 내용부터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지금 칠칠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칠칠이라는 의미는 유월절 그 절기, 그 절기가 이제 그 지난, 그러니까 유월절이 이제 시작되고 난 이후로 이제 계산을 해서 그 7일, 이제 한 주가 7일이지 않습니까? 그 한 주가 7번이 지난 그 다음 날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칠칠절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7번의 주가 지나면은 77 49, 49일이고 바로 그 다음 날 50일째 되는 날, 그날이 바로 칠칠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 50일째 유월절 그 절기로부터 시작해가지고 50일째 되는 날이라고 해서 우리가 오순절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이 순이라는 말은 10을 가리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50일이니까 5번의 순이 지난 날 아닙니까? 그래서 오순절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우리가 맥추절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 구약시대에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농사를 지을 때에 첫 번째로 여러분 그 첫 번째 그 수확을 하는 곡식이 바로 밀이죠, 밀. 그러니까 밀을 제일 먼저 수확해서 그 수확한 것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절기다 해서 바로 보리 맥자를 써서 맥추절 이렇게 이제 또 얘기를 하기도 하죠. 자, 그런 맥락에서 여러분 칠칠절도 오순절도 맥추절도 다 같은 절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차이는 이제 여러분 그 개념상의 내용상의 어떤 특징을 따라서 이렇게 절기의 이름을 이제 붙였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고요. 오늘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눠야 될 내용은 왜 하나님께서 이 오순절을 지키라고 또 명령을 하시고 거기에 따르는 여러 가지 어떤 제사를 또 하나님은 드리라고 명령을 하셨다라는 건데, 이 오순절 절기가 무슨 의미일까? <clears throat> 이 오순절 신앙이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일까? 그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애굽에 종노릇하면서 살 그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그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10번에 걸쳐서 그 애굽 땅에 하나님의 그 기적, 하나님의 어떤 그 재앙을 보내셔서 그것을 모든 애굽 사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목격하고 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마지막 그 10번째 재앙, 그 재앙이 다름이 아니라 이 유월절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 마지막 재앙은 애굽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집의 장자, 곧 사람의 이 맏이뿐만 아니라 짐승의 첫 배로 나온 그 짐승까지도 <clears throat> 다 하나님은 죽이셨다라는 거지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셔서 그들은 그 어떤 해도 입지 않도록 하셨는데, 그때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이 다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유월절 그 어린 양을 집집마다 잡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잡은 양의 피를 각 집의 그 문 설주와 인방에다가 바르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어린 양의 피가 묻어있는 그 집, 그곳은 우리 하나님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서 들어가지 아니하고 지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지요. 곧 어린 양의 피가 묻혀있는 그 집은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하신 거지요. 그게 바로 여러분 유월절 절기가 시작된 계기가 아닙니까, 여러분? 이걸 이제 우리가 볼 때에 그 유월절 여러분, 그 유월절 그 절기를 하나님은 이제 제정을 하셨고, 그 제정한 것이 바로 출애굽기 그 10번째 그 재앙과 맞물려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해 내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인도하고 난 이후, 다시 말씀드리면 그 마지막 10번째 재앙과 관련해서 유월절 즉 그 절기를 제정하시고 난 이후 셋째 달이 되는 시간. 다시 말씀드리면 유월절이라는 것은 첫째 달, 그 달에 시작하는 거죠. 그죠? 14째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어집니다. 그 첫째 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이제 나온 이후로 셋째 달이 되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머물게 되었냐면은 바로 시내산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출애굽기 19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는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아멘. 3개월째가 될 그 무렵에 그들은 광야를 이미 나왔죠. 홍해도 건넜고요. 3개월째 되는 날 그들이 도달한 곳이 바로 시내 광야였고 시내산 자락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천막을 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 광야로 인도를 하셨는데, 그리고 그 시내산 자락에 머물게 하셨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왜 하나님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노릇하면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고, 그리고 앞으로 장차 하나님은 그 이끌어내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실지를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시내산 자락에서 하신 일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곳이죠. 그죠? 그곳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셨고요. 그곳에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어떤 관계인지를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 내용도 우리 잠깐 또 보겠습니다. 어디 보시냐면 같은 출애굽기 19장 가셔서 3절부터 여러분 6절까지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3절부터 6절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 여러분. 왜 하나님이 그 허단 민족 중에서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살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광야로 이끌어내셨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온 줄 믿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은 그들이 불쌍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너무나 힘들게 사는 것이 불쌍하고 가련해서 그들을 끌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보다도 더 크고 더 놀랍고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 계획대로 하나님은 일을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그들을 독수리로 업어서 인도하셨다라는 표현처럼요. 하나님은 알뜰히 살뜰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면서 이 시내산 자락까지 오셨다라는 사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지고 계셨던 계획은 방금 우리가 읽은 것처럼요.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지킨다면 너희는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말씀하셨죠. 이 개역개정 버전으로 되어 있는 이 말씀을 제가 우리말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여기 이 소유라는 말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너희가 내 소유가 되겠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말 성경을 찾아보니까 너희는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는 모습이요, 보물처럼 보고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으십니까? 안 믿기십니까? 아유, 목사님, 나는 너무 하찮은데요. 나는 정말 보잘것없는데요. 나는 내가 봐도 참 형편없는데요. 거울을 쳐다봐도 그냥 쭈그렁방탱이고 별로 나을 게 없는데요. 내가 나를 생각하고 판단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판단하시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내 감정, 내 기분, 내 경험이 여러분 우리 신앙의 잣대가 아니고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신앙의 거울이 되고 잣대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너희는 내 보물이다라고.
이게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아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물이 될 만한 끈덕지가 어디가 있습니까? 그들은 430년 동안 애굽의 종노릇 했다라는 말은 뭐예요? 노예 근성이 온몸 구석구석 그냥 찌들어 있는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 뭐 잘난 구석이 있습니까? 온통 낮은 자존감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온 자들이 이들이고, 가장 약하고 가장 연약하고 가장 여러분 능력도 없는 그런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족속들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들을 너희는 내 보물이야 말씀하고 계셔요. 저와 여러분, 우리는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존귀한 보물인 줄 믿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잖아요. 그 뒤에 보니까 너희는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 곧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 우리가 왜 태어났고 우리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 이유, 그 목적이 정확하게 지금 제시되어 있잖아요. 우리는 여러분 제사장 나라로 태어난 줄 믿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죠, 그죠? 하나님이 그렇게 세웠거든요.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가 끝나고 난 이후에 광야로 나온 지 3개월이 되었을 무렵이었다라고 됩니다. 시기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유월절이 지나고 나서 칠칠절, 그러니까 오순, 50일이 될 무렵, 그 무렵하고 지금 거의 딱 맞아 떨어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오순절이라는 것은 뭔가? 왜 하나님이 이 오순절을 우리에게 지키라고 말씀하시는가 했더니, 오늘 이 시내산 자락에서 하나님이 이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여기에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을 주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순절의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신앙, 하나님으로부터 정체성을 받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신앙.
저와 여러분이 이제 더 이상 세상 나라가 아니고 여러분 제사장 나라가 되는 신앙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신 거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요. 이 세상 가운데서 그 어떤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말씀 공동체라는 사실. 오순절의 신앙은 여러분 이렇게 해요. 말씀을 받은 신앙인 줄 믿습니다. 오순절의 신앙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들인지를 정확하게 깨닫는 이 정체성을 확인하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배 공동체이고 우리는 말씀의 공동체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 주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 이후에 우리 주님이 하늘로 들려 올라가실 때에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을 한번 가볼까요? 사도행전 1장을 보십시오. 1장 4절 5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장 4절 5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 지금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왜 몇 날이 못 되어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던 주님이 당신의 모든 구원 사역을 다 이루시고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그리고 이제 곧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몇 날이 못 되어. 유월절 절기로부터 50일째 되는 그날, 바로 그 오순절, 그걸 지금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그래 계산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인 주님이 유월절 절기가 지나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부활의 몸으로. 그러니까 40일이 지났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주님이 하늘로 들려 올라가셨으니 진짜로 여러분 오순절까지는 며칠 남지 않았죠. 그죠? 그래서 몇 날이 못 되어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 몇 날이 못 되어서 너희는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을 것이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마침내 오순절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 하나님이 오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순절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앞서 우리가 출애굽기 19장에서 봤던 것처럼 오순절 신앙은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고 우리가 말씀 공동체이고 예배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시간이라 그랬죠. 그 신앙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배 공동체로, 말씀의 공동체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우리 실력으로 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 신약시대에 말씀의 공동체이자 예배 공동체가 뭐예요, 여러분? 바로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 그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말씀의 영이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바로 진리의 영이시죠? 그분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이미 약속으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고 광야에서 말입니다. 그 시내산 자락 아래에서 말입니다. 교회를 세우셨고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내 소유, 내 보물인데 보물인 이유는 이 세상 천지에 너희만이 내가 택해서 너희를 통해서 내가 예배를 받을 것이고 너희에게 내 언약의 말을 줄 것이다 약속하셨죠. 그죠? 바로 그 말씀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성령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성령님을 통해서 받을 때에 우리는 그 말씀을 온전히 깨달을 수가 있고 또한 그 말씀을 지킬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반드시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약의 교회는 여러분, 성령님을 통하여 세워진 교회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곳곳마다 곳곳마다 복음이 증거될 때에 성령님이 명령하셨고 성령님이 인도하셨고 성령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었고요. 성령을 통해서 기도가 일어났고요. 성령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 점에서 오순절 신앙은 다름이 아니라 성령이 부어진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것이 바로 성령인 줄 믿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도 성령 안에서 말씀을 받고 성령 안에서 말씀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이 내게 부어주시는 진리라는 사실을, 생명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 말씀은 여러분 그냥 지식일 뿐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정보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냥 내 머릿속에 쌓아놓기만 하는 지식이 될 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머리에 쌓아놓는 지식이 아니고 여러분, 내 심령에 심는 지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심령에 말씀이 심어지기 위해서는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도 해서도 안 되는 줄 믿습니다. 마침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교회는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붙드심을 통해서 이루어져가는 그러한 곳인 줄 믿습니다. 오순절의 신앙은 이렇게 여러분, 일찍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보물로 삼으시고 소유로 삼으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 앞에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서 있고 그래야 장차 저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왜 사는지를 정확하게 깨닫게 해주신 신앙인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오순절의 신앙, 우리 주님이 참으로 간절히 간절히 우리에게 주기 위하여 약속하시고 몸소 당신의 몸을 깨뜨리셔서 주신 신앙, 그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시죠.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또한 성령을 구하고 성령 안에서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의 보물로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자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